먹어. 먹어.
빵까지 자르는 거.
맛있다? 나는 꼬리 먹는
되게 쫀득하지 않아요?
아, 네, 쫀득해요.
네. 비법이지.
<laughs> 비법이겠지.
밀가루 반죽의 비법.
35분 기다리면서 붕어빵 먹은 거 처음이야.
그러게 말이에요. <laughs> 이게 안에가 쫀득해서 아마 맛있어요.
네, 맛있어요.
저번에도 손님이 새치기 했는데 왜 줬냐고 나한테 따지더라. 나한테 따진다.
음.
이제 마지막이에요.
아, 그럼 이제 문 닫아요?
네.
어머, 뒤에 계신 분들 못 먹겠다.
저기 어디서 숨어야 돼.
아니, 저까지는 될 것 같고요. 개수를 줄여야 될 것 같아요. 나중에는 한 사람에 하나씩밖에 안 돼요. <laughs>
일찍 와서 먼저 먹고 딴 걸 먹어야겠다. <laughs> 다음부터.
돈 먼저 받을게요. 여기 들어가면 눅눅해져요. 뜨거운 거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.
아, 그럼 하나하나씩은 여기 담아갈
슈크림을 네, 어쩌라고요?
하나하나씩은 여기 담아.
봉투는 열고 가세요.
네.
뚜껑 여셔야 됩니다.
네.
오늘 들고 가야지.
아니, 엄마한테도 줬잖아.
찍는 거 아.
아, 엄마.
유튜브 보고 놀러 와.
야, 재료도 지금 얼마 없으니까.
그럴 것 같아요. 줄 서서 내만 양보한 게 양보해서 되는 거 아니야.
네. 아니요.
어,
9개 해줄 수 있어? 혹시 실비 이쪽으로 안
10개는 안 되겠어요.
사장님, 저희 혹시 9개 괜찮나요?
아까 3명 했으니까 9개.
그거는 안 돼, 안 돼. 자꾸 곤란하게 해주지 마세요. 이제 재료가 얼마 없어서 죄송해요.
2개 갖다 줘. 2개 갖다. 아빠 못 먹어야지.
아니, 8개에서 나 하나 먹어.
응. 아니, 갖다 줘.
지금 반죽이 한 통밖에 없는 거.
우리
그러니까 나 하나 먹고 걔 하나 먹고.
아, 아까 몇 개 몇 개로 이렇게 까먹었는데.
손님. 4개, 4개.
4개, 4개.
네 개, 네 개.
까먹겠어. 아. 근데 재밌겠어요.
네? 아니, 계속 구워봐요. 재밌나.
<laughs> 전국에 있는 사람 다 오니.
아,
알바 데리고 하세요.
안 모르겠어요. 오빠가 이제 알바 하나 더 쓴다는 것 같은데.
아, 알바하면서 손님도 빨리 줄 끝내고.
저도 알바예요. 오빠 하는 거 도와주는 거예요.
아, 사장님은 오빠, 오라버니시구나.
예, 부부가 아니에요.
어, 힘은 든데 재밌겠어요. <laughs>
안 재밌어요. <laughs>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예요.
아, 본 건데 애들이랑.
아, 그래요? 일단 슈크림 4개 먼저 쌀게요.
예, 예, 예.
먼저 뚜껑 열시고요.
예, 예.
저거 사진 찍었어요?